엠디가 되기 위해서 학과에 큰 구분은 없지만 그 뭐 자격증으로 본다면 유통관리사 자격증도 있고요. 그리고 최근 들어서 그런 아카데미도 엠디 관련된 아카데미도 많이 신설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엠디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번 도전해 보실 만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엠디가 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가 관심 있는 상품을 얼마만큼 빨리 찾아서 거기에 관심 있게 공부를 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엠디라는 업무 자체가 굉장히 좀 초에 움직이고 분에 움직이는 그런 업무다 보니까 굉장히 액티브하거든요. 그래서 생동감 넘치고 좀 활발한 그런 면이 저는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아쉬운 점은 저희가 거의 새벽 여섯 시부터 저녁 새벽 한 한두 시까지가 생방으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만약에 자신 상품이 새벽에 들어가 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밤 한 시, 두 시에 들어가 있으면 그때까지 항상 남아 있어야 합니다.
상품을 기획하고 구매와 판매까지 기획하는 상품 기획자 머천다이저. 누군가는 이 직업을 유통의 꽃이라고 부른다. 하지만 홈쇼핑 머천다이저 김정화 씨는 이렇게 얘기한다. 머천다이저란 사람들의 마음을 읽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상품을 찾아 건네주는 중매쟁이라고.
아, 뭐니 뭐니 해도요. 아, 상품이 좋아야지 저희가 또 신나게 팔 수가 있거든요.
어, 맞아. 가격.
가격까지도 잡아주시면 감사하지요.
상품 가격. 음.
어, 정말 중요한 분이죠.
맞아요. 좋은 상품 주세요.
네.
<laughs>
소비자들 마음에 쏙 드는 제품을 찾기 위해 홈쇼핑 엠디 김정화 씨의 행복한 파이팅이 오늘도 계속된다.